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메디톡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제 좀 많이 올라갔더니 오늘 빠지고 있죠. 그랬을 때 나온 뉴스가 뭐가 있고 우리가 어떤 걸 주목해보면 좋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자, 다시 자, 그러면 뉴스를 좀 보도록 하자면 지금 왜 빠졌는지 요 내용을 좀 보자면 지금 메디톡스가 휴젤이랑 미국에서 보톡스 관련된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메디톡스가 내놓은 특허가 하나 있는데 휴젤이 이를 이거는 특허로 인정해주면 안 된다라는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니 이거 메디톡스 입장에서는 안 좋은 것 아닌가 라는 부분 때문에 빠진 건데, 자, 그런데 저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핵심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메디톡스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앞서서 이 보톡스를 상용화한 기, 다시 보톡스를 상용화한 기업입니다. 그 당시에 전 세계 흐름을 보면은 보톡스 자체를 다루고 있던 기업이 몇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돋보였고 그만큼 엄청난 매출이 초반부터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근데 어느 순간 이 메디톡스를 필두로 하는 여러 가지 기업들에서 보톡스 제품을 임상실험을 신청하고 새롭게 내놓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누구였냐면, 첫 번째는 휴젤이었고 그 다음에 대웅제약이었습니다. 한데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립니까? 이 당시에 이 둘은 거의 비슷한 시기에 임상실험을 신청했어요. 거의 동시에 임상실험이 진행이 되었죠. 그랬을 때 메디톡스는 의심을 한 거죠. 보톡스는요, 여러분, 화학물이 아니라 하나의 균에서 만드는 배양체로 가공해 만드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균주만 있다면 계속해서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그때 균주 혹시 누가 빼돌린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그때 휴젤과 대웅제약이 딱딱 임상실험을 진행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 균주가 계속 퍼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전 세계에 열 손가락도 안 되던 보톡스 제조, 제, 다시 보톡스 제조회사가 한국에만 열 곳이 넘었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메디톡스는 가만히만 두고 볼 수 없었는지 바로 소송을 겁니다. 누구에게? 대웅제약에게. 그리고 그 타이밍은 대웅제약이 미국 쪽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려는 그 시기였죠. 그런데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연간 수백억의 소송 비용을 썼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왔다? 메디톡스가 이겼습니다. 어떻게 이길 수 있었냐? 말씀드렸잖아요. 보톡스는 화학물이 아니라 균주에서 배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디톡스, 다시 배양되어 있는 보톡스의 유전적인 부분을 검사를 한다면 균주가 같다면 동일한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검사해보니까 메디톡스와 대웅제약의 유전학적 모습이 똑같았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스럽게 대웅제약은 아, 너희가 얘네 거 갖다 썼구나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고 소송에서 패소한 것이죠. 그리고 메디톡스는 그때 임상을 동시에 진행했던 휴젤에도 이번엔 소송을 걸게 된 것이죠. 휴젤 입장에서도 이런 모습이라면 아 뜨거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 상황에서 휴젤이 반격이라고 이 특허 관련해가지고 어, 이거는 안 된다라고 이의제기를 했는데, 얘네도 균주 저, 다시 얘네도 균주 관련해가지고 유전학적 검사를 하게 되었을 때 동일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이 부분도 메디톡스가 승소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웅제약의 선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훨씬 더 편하게 진행할 수 있겠죠. 여러분, 과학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관련 소송이 나왔을 때 나왔던 핵심 리포트의 제목이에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같은 제목으로 이 관련 내용을 평가할 수 있을 것이고, 대웅제약 지금 엄청난 이 로열티를 메디톡스에 제공하고 있거든요. 휴젤도 만약에 그 상황이 오게 된다면 예, 제공을 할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중간에 합의로 끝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면 한국 시장 기준으로 점유율을 놓고 봤을 때 메디톡스, 휴젤, 대웅제약 일, 이, 삼 등이거든요. 그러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독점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뭐 두바이나 여러 곳에서 원래라면 휴젤이나 대웅제약을 찾았다면 이제는 메디톡스부터 보게 됩니다. 당연히 투자도 들어오게 된다면 몰리게 될 것이고. 자, 그 정도로 메디톡스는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다. 그래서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가는데 수급이 계속 빨간불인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를 여기서 말씀드렸던 이유도 그래서였고, 제 이전 영상을 한번 봐보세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 드렸는데 딱 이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것들을 다 가졌을 때 과거의 영광 되찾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또한 이때보다도 더 올라갈 수 있는 게, 이때 이제 어떻게 보면 국내 한정이었는데 지금은 이 보톡스를 가지고 해외 진출을 대웅이나 휴젤이 잘 해줬단 말이에요. 거기서 나오는 로열티까지 더해진다라고 생각해보세요. 포텐셜만큼은 지금 이 가격 대비 봤을 때 시장 전체에서도 좀 양손가락에 꼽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장기 투자하기 딱 좋은 종목. 매력적이네요. 하면은 현재 위치에서 그냥 단기만 보실 분들은 요 추세 이탈하기 전까지만 보시면 되고, 추세 이탈하더라도 차근차근 수급만 연결된다면 편안하게 쭉쭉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자, 일단 첫 번째, 최근에 있었던 이 보톡스의 역사는 메디톡스에게 굉장히 우호적으로 보여지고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급을 봤을 때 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외국인이랑 기관은 굉장히 많이 배팅을 해주고 있고, 핵심은 결국에는 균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저쪽에서 특허 관련되어 있는 부분 이거 안 된다라고 해서 그게 통과가 되더라도 같은 동일 균주면은 결국에 로열티 메디톡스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추세 유지되기 전까지는 단기적으로도 매우 좋고 장기적으로도 매우 긍정적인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메디톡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자, 잘 보셨다, 긍정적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다음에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